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이것도 버그 영상이고요. 이것도 갖다가 또 정글 전사 또 무한런이고, 보면은 제가 이거 하나 깨는데 이거 얼마나 걸렸냐면, 저는 이것도 씨 능욕당했어. 나 이거 보면은 능욕당했어요 진짜. <laughs> 뽑기하고 수치풀 <laughs> 수치풀 수치풀 리얼 <laughs> 수치풀. 수치풀 경험 중. <laughs> 심지어 저거 130뽑을 했거든요. 누적 뽑기로 갔다가 웨어울프 뽑은 이후로 130뽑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에스프레소 중복 한 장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승급시켰거든요. <laughs> 에스프레소 노승급으로 깨려다가, 정확히 노승급으로 깨려다가가 아니고 노승급일 수밖에 없어요. 영혼석이 없어지고 노승급이었는데, 그러다가 영혼석 떠가지고 아 이제 그냥 승급하고서 깨야겠다, 그냥 노승급 타이틀 달고 해볼까 했는데, 아 그래봤자 뭐 제목 더러워지니까 그냥 승급해야겠다 하고 뭐 그냥 승급하고서 깨야지 했는데 한 장 줘버리더라고, 중복으로. 그래가지고 썸네일이 130뽑 1렙 중복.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뽑기 영상이거든요. 개어이 없어요. 아무튼 일단은 나머지는 제가 다 도전하는 영상들이거든요. 보면은 이건 수치풀고, 수치풀 이것도 갖다 도전하는 영상이고, 보면은 죄다 제가 이거 도전하는 영상인데 몇 개인지 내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맨 위에 3분짜리 저것만 깬 거예요. 이거 일단 뽑기 영상 이것도 업로드 됐으니까 지울게요. 이렇게 하면 33개 정도 되잖아요. 이거를 또 휴식통 가면 있거든요. 107개! 107개예요. 100번 넘게 도전했어요, 저. 심지어 웃긴 건 또 뭔지 아세요? 심지어 웃긴 건 뭐냐면 그거 100번 넘게 도전했는데 <laughs> 웃긴 거는 그거야. 녹화 안 한 판만 제가 아마 한 20판 30판이 될 거예요. <laughs> 녹화한 것만 지금 갖다가 107개야. 깬 거 포함하고 이거 갖다 이 뽑기 영상 갖다 씌우면은 그러면은 107개거든. 녹화한 것만. <laughs> 녹화 안 한 판이 20판 30판 되잖아. 그러면 130번인가 도전해서 깬 거예요. 이거 스탯도 다 달라 보면은. 뭐 복원은 뭐 할 필요는 없고 애들 레벨이나 그런 거 다 다르거든요. 이거 전체 해가지고 지울게요. 지우겠습니다. 108개네?
100번 넘게 도전해가지고 깼네요. 물론 중간에 2초, 7초 그런 것도 있긴 한데 녹화 잘못해갖고 100번 넘게 도전해서 깼습니다. 일단 제가 영상 하나 찍는데 이만큼 해서 찍습니다. 일단 아이 새끼 그냥 존나 편하게 게임하는 그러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전혀 아니고요. 삭제. 전혀 편하지 않습니다. 스테이시 하나 갖다가 영상 찍어서 올릴 때도 100번 넘게 도전한다는 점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 새끼 그냥 레벨 높아가지고 깨네 이씨 개 허접새끼. 아 이거 레벨 높으면 누가 못 깨. <laughs> 그런 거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레벨 높이느라 이거 진짜 잠 안 자가면서 한 거거든. 내일 모레 저 계약하거든요. 2월 1일에 계약하는데 지금이 <laughs> 1월 32일이란 말이야. 일단 게임 소리 좀 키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아침 8시까지 그냥 새벽 하면서 그냥 계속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 깬 겁니다. 일단 무과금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무과금 그 클리어 영상에서 안 보여드려갖고 이렇게 네, 무과금입니다. 뒤질 것 같아요 진짜. 저거 하나 깨는데 너무 힘들어요. 네, 이거 이성으로 깼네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 저거 진짜 크리티컬 확률 빨로 깬 거예요. 구라 안 치고 진짜 이거 보면 크리티컬 확률 이거 20% 증가 이걸로 깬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영상 한번 영상 작업하고 영상 한번 촬영한 게 겁나 힘들다는 점. 아무튼 결론적으로 봤을 땐 뭐 이제 전 이 게임 접을 거라 별 생각 없어요. 130법 해가지고 에스프레소 하나 준 거 보고 역겨워가지고 이제 접을 겁니다. 이제 만약에 이 영상이 마지막 영상이다 그러면 7-30까지는 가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뭐 접을 거라 뭐 그동안에 뭐 쿠킹 뭐 봐주신 여러분들 뭐 고맙고요. 네, 이렇게 고생하셔서 영상 찍는 자는 점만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새끼 편하게 영상 찍네 갔다가 뭐 이런 것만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 새끼 레벨 빨이네. 뭐. 그 레벨 빨 하면서도 힘들었어요. 심지어 나 이거 연구한다고 뭐 갖다가 뭐 이거 애 갖다 뭐 미쳐가지고 광폭해가지고 뺨 따고 존나 때리는 거 있잖아. 그거 이걸로도 버프 해제 이거 되나 하고 해보고 이거 빼고서 해볼까? 이거 스킬 타이밍 맞춰서 해볼까? 반각 세트 끼고 할까? 무적도 해볼까? 크왁 세트 <laughs> 그러면서 했거든요. 모든 부분 다 껴봤어요. 이거 지금 8개 다 껴봤는데 뭐 일단은 뭐 결론적으로는 요거 common 2개에다가 요거 사탕으로 깼네요.
네, 아무튼 권장 전투력이 많이 넘어가요. 개웃긴 거는 저기서 캐릭터 없이 깨려면 권장 전투력에 최소 만은 넘겨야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점. 일단 네, 권장 전투력 보면은 56,000인데 <laughs> 내 전투력이 67,000이에요. 일단 뭐 이렇게 클리어했네요. 아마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일단은 뭐 제가 막 되게 막 날먹하는 거 아니라는 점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힘들게 영상 찍는 겁니다. 아, 이 새끼 그냥 갔다가 레벨 키워가지고 레벨 빨로 깨네 갔다가 실력도 없고 갔다가 전략으로 깨가지고 뭐 <laughs> 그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뭐 갔다가 뭐 레벨 빨 레벨 빨 걸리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도 노력한다는 점. 영상 한 번 찍는데 스테이지 100번씩 도전하는 거라 힘들어요 저도. 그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 새끼 그냥 갔다가 쿠키 안 나오니까 그냥 접네. 아씨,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아니 근데 솔직히 130호 갔다가 이거 갖다 신캐 노신캐는 진짜 개너무잖아 씨. 심지어는 1에픽이야 그것도. 중복이라도 많이 주든가. 그것조차 안 줘. 그냥 에픽 자체를 안 줘. 무기 횟수 보면은 339 이렇게 된다는 점. 예. 일단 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뭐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이제 뭐 또 신규 게임 찾아야겠죠. 저는 또 이제 뭐 유튜브 잠수 탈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